예, Cedar Sunshine입니다. 어, 저쪽까지 갔었는데요. 저 능선 위에 올라갔었는데 써멀이 전혀 없었고요. 근데 약간 이쪽으로 방향을 잡았어요. 이쪽에 좀 나무가 안 심어져 있는 좀 민둥민둥한 부분이 있어서 이쪽으로 왔고, 야씨, 저 적란운 장난 아니네. 근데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하다가 어, 이쪽 이쪽으로 갔는데 저걸 놓쳤네. 야, 저거 잡았으면 오늘 대박인데. 아, 너무 아쉽네. 예, 순간의 선택이. 예, 어, 여튼 오늘 유명산에서 떠가지고 패티움이란 곳이고요. 예, 홍천 비발디 파크 근처까지 왔습니다. 예, 기체 개고 있는데, 예, 적란운이 또 피어나네요. 살짝만, 살짝만 늦게 왔어도 이거 잡는 건데 너무 아쉽네 이거. 예, 저쪽에 적란운이 있었던 건 이제 없어졌고, 예, 새로운 적란운이 저 길에 이렇게 피어나네요. 아, 너무 아쉽다. 아, 지금 두 시밖에 안 되는데 내렸습니다.